이 년 전 추방유예를 받았던 청년층 불법 체류자들에 대한 갱신 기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갱신 때 주의해야 할 점과 준비해야 할 서류, 그리고 갱신 자격 조건을 신지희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유월에 시작됐던 삼십일 세 미만 불법 체류자 추방유예안 신청자들은 이 년 만기 기간이 다가옴에 따라 갱신 신청 준비를 해야 합니다. 이에 따라 민족학교와 아시안 정의진흥협회의 이민 권익 지지자들은 추방유예 갱신 신청을 준비하기 위한 중요하고 실용적인 정보를 무료로 갱신 신청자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먼저 추방유예 갱신 자격 조건은 이천십이 년 팔월 십오일 또는 그 후에 국내에 체류해야 하며 추방유예안을 신청한 기간부터 미국에 있어야 합니다. 추방유예 갱신 신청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추방유예의 만료일 오 개월 전부터 제출할 수 있으며 백오십 일 전보다 더 일찍 제출하면 이민국에서 접수를 거부할 수 있어 갱신 신청은 만료일 백이십 일 전에 신청해야 합니다. 이민서비스국 유에스씨아이에스는 만약 만료일과 갱신일 사이에 기간이 생긴다면 추방도 가능할 수 있어 갱신 시기를 정확히 숙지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이제 추방유예 받으신 분들 중에서 이제 요때서부터 십이월 삼십일 일 이천십이 년도에 허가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expiration이 마감이 되는 게 십이월 삼십 일 이천십사 년도. 그러면 오 개월 전서부터 주, 아, 신청을 신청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유에스씨아이에스는 최근 새로운 추방유예 양식 신청서인 아이 팔일이 디 초안과 안내서를 배포했지만 아직 최종안은 발표하지 않은 만큼 대상자들은 갱신 신청을 도와주는 사기범들을 특히 조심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Supposedly going to um, be announced sometime soon, either um, end of this week or maybe next week. Um, but we did want to let everybody know that if you do um, incur, like if you do encounter somebody who's going to offer you renewal services, that it is probably fraudulent.
갱신 수수료는 사백육십오 달러이며 추방유예 신청 시 제출했던 미국 거주증명서, 학교 졸업장 등을 미리 준비해야 하며 이 년 전 제출했던 추방유예 신청서를 복사해둬야 합니다. 이와 함께 추방유예를 받은 후 지난 이 년간 학교나 직장에서 이룬 성과나 그동안의 행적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들 또한 준비해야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범죄 기록이 있는 갱신 신청자들은 전과 기록 등의 서류도 함께 제출해야 합니다. 추방유예 갱신 신청에 관한 더 자세한 정보는 민족학교 또는 아시안정의진흥협회 웹사이트와 핫라인을 통해 무료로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LA18 Prime News 신지입니다.